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언제부턴가 인사가 사드 반대 투쟁으로 그렇게 인사가 바뀌었습니다. 자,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제가 다른 분들은 좀 더 짧게 하셨는데 저는 한 3분의 시간을 주십시오. 읽겠습니다. 정말 이 축제가 축제가 되어야 되는데 이 사드로 인해 가지고 참 얼굴은 웃고 있지만 마음은 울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김천 시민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깊이 생각해 주십시오. 행정 절차 다 무시하고 무엇이 급한지 도둑이 도둑질하듯 몰래 그리고 급하게 불법으로 사드를 배치하려는지 궁금합니다. 민선 22년 박팔용 시장님, 박보생 시장님, 혁신도시 유치하시고 혁신도시 정착에 죽을 고생을 하면서 겨우 김천을 미래가 있는 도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국회의원 한 명 잘못 뽑아서 그 국회의원의 거짓과 언론의 왜곡으로 김천 최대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도대체 사드가 무엇이길래 230일 넘게 시민들이 김천역 광장에서 매일 저녁 촛불을 들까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드보다 더 무서운 게 X밴드 레이더라는 것이에요. 여기 계시는 분들 안방에다가 제가 몰래카메라 설치했다고 한번 상상 한번 해보세요. 용납 되겠어요? 용납 안 됩니다. 그게 X밴드 레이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가 보복이 아니고 반발하는 거예요. 전쟁 나면 1차 타겟이 된다는 것이죠. 미국이 중국 안방에 몰래카메라 설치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절대로 사드는 북한 핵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막는다고 해도 사드가 종말 단계, 고고도 미사일 종말 단계라는 소리 들어보셨잖아요. 마지막 단계, 우리 김천 하늘에서 핵이 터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끔찍한 일 아닙니까?
언론의 왜곡으로 인해 가지고 진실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제발 제 말 믿어주십시오. 저는 김천에서 태어나고 김천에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김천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드 막아주세요. 농소, 남면, 율곡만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김천 전체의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철우 의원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당신이 인간이라면, 당신이 정말 인간이라면 지금이라도 김천역 광장에 나와서 시민들께 거짓이 아닌 진실로서 백배사죄하고 시민과 함께 사드 반대를 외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시민들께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사드 배치 결사반대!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